우리 사도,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십팔 장 찬송 부릅니다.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심 측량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가를 내게 가르치소서. 구속하신 그 사랑을 항상 찬송합니다. 주의 크신 도움받아 이때까지 왔으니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르기를 바라네. 하나님의 품을 떠나 죄에 빠진 우리를 예수 구원하시려고 보혈을 흘려주셨네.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일생 빚진 자 되네. 주의 은혜 사슬 되사 나를 주께 매소서. 우리 마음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 받으시고 천국인을 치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십사 장 일 절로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서 십사 장 일 절로 십이 절의 말씀. 가뭄에 대하여 예레미야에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다. 귀인들은 자기 사환들을 보내어 물을 얻으려 하였으나 그들이 우물에 가서도 물을 얻지 못하여 빈 그릇으로 돌아오니 부끄럽고 근심하여 그들의 머리를 가리며 들의 암사슴은 새끼를 낳아도 풀이 없으므로 내버리며 여호와여, 우리의 죄악이 우리에게 대하여 증언할지라도 주는 주의 이름을 위하여 일하소서. 우리의 타락함이 많음, 많으니이다. 우리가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어찌하여 놀란 자 같이 놀란 자 같으시며 구원하지 못하는 용사 같으시나이까. 여호와여, 주는 그래도 우리 가운데 계시고 우리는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자이오니 우리를 버리지 마옵소서.
여호와께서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복을 구하지 말라. 그들이 금식할지라도 내가 부르짖음을 듣지 아니하겠고 번제와 소제를 드릴지라도 내가 그것을 받지 아니할 뿐 아니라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내가 그들을 멸하리라. 아멘. 오늘은 예레미야 십사 장 일 절로 십이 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가뭄에 대한 재앙과 예레미야의 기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본문은 예레미야의 여섯 번째 설교로서 가뭄에 대한 재앙과 예레미야의 도고의 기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무리 예레미야가 외쳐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이 교만한 유다 백성들의 습관이 되어진 죄에 대해서 질책을 한 이 하나님께서 이제 예레미야를 통하여 이 백성에게 심판의 전초적인 성격으로 재앙이, 가뭄의 재앙이 임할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원인은 유다의 범죄 때문에 이런 재앙이 온다라는 겁니다. 그 재앙의 내용은 삼 절에 보니까 사람들은 식수를 구하려고 다니지만은 그 식수를 구할 수가 없고, 사 절에는 땅에 비가 오지 않아서 마치 가뭄에 논바닥 갈라지듯이 땅이 갈라져 버리고, 땅만 갈라지겠습니까? 논만 갈라지겠습니까? 저수지 바닥도 갈라지는 이런 현상들이 가뭄 때에 일어나게 되어지죠. 사 절에는 땅에 비가 없어서 갈라지고, 오 절에는 들에 암사슴이 새끼를 낳아도 풀이 없어서 그 새끼가 어미로, 어미로부터 내 버림을 당한다라는 겁니다.
결국은 육 절에 가서는 들나귀가 성냥이가 헐떡거리고 풀이 없어서 눈이 흐려짐 같이 눈이 흐려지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결국은 유다 백성들의 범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가뭄의 재앙을 내려서 백성들은 먹을 식수가 없고 짐승들은 풀이 없고 땅이 메마르니까 풀이 다 말라 죽어서 결국 먹을 풀이 없어서 초식 동물들도 다 죽게 되어지고, 여러분 초식 동물들이 죽으면은 그 초식 동물들을 먹이 사슬로 살아가는 이 육식 동물들도 다 죽게 되어져 있다라는 거죠. 결국 인간의 죄악으로 인하여 이 자연과 짐승의 세계, 가축의 세계까지 어려움을 당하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 이렇게 예언을 하고 있고 이 일들이 실제적으로 일어나고 있다라는 거죠. 지금 세계는 우리나라와 같은 지역 또 어, 북미 등등의 이 폭염으로 어, 많은 고통을 당하고 있고, 또 지구촌 한켠에서는 사십 도가 넘는 그런 폭염으로 엄청난 고통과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다고 하죠. 때로는 폭우로 또는 산불로, 우리나라도 폭우로 많은 사람의 사상자가 발생하고 이재민이 발생했습니다마는 지금 지구촌에는 폭우로 많은 사람이 고통을 당하고 있고 또 전염병으로 어려움을 당하게 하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몇 년에 한 차례씩 우리나라도 전 세계적으로 이 코로나 십구와 같은 이런 전염병, 또 우리 기억에도 아직 살아있는 사스라든가 이런 전염병들이 유행하게 되어지는 것은 또 한때 유럽에서 수, 음, 수많은 사람들을 죽게 했던 그 흑사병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심판 성격으로 주는 하나의 재난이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만 합니다. 이 백성들이, 이 지구촌 사람들이 하나님을 멀리하고 인간의 죄악과 타락에 빠져 있으니까 하나님은 이 가뭄의 재앙이나 전염병의 재앙, 또 갖가지의 여러 가지 모습의 재앙으로 이, 이 세계에 심판할 것을 전초적으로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에 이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가 돌아와서 이 자연 세계와 짐승의 세계까지 같이 사람 때문에 고통을 받지 않고 오히려 축복을 받도록, 여러분, 우리 사람들도 복을 받고 자연 세계도 복을 받도록 복의 근원자이신 여호와 하나님 앞에 돌아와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잘 섬기는 은혜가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예루살렘의 도고의 기도입니다. 칠 절로 구 절의 말씀에 멸망하는 이스라엘을 위해서 예레미야가 하나님께 기도를 드립니다. 하나님, 그래도 이 유다를 버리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언약의 백성이지 않습니까? 아무리 이 백성들이 범죄하였다 할지라도 하룻밤 유숙, 유숙하고 가는 나그네와 같이 이 백성을 대하지 말아주시길 바랍니다. 이게 예레미야가 자기 동족을 위하여 안타까이 하나님께 부르짖는 기도입니다. 하나님은 소망이시고 하나님은 구원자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러한 택한 백성을 우상숭배의 죄에서 돌이켜 주시고 하나님 이 백성들을 이 심판의 날들을 감하여 주시고 또 건져 주시기를 요청하는 그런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레미야의 기도가 오늘날 기도하는 여러분과 저에게 꼭 필요한 기도입니다. 이 백성들이 하나님을 멀리하고 쾌락을 우상화시키고 물질을 우상화시키는, 명예를 우상화시키고 목이 뻣뻣하고 교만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이 백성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돌이켜주셔서 하나님이 심판을 거두어 주시고 또 심판이 있다 할지라도 그날을 가볍게 짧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의 믿는 자들의 도고의 기도를 통하여 이 백성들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은혜와 역사가 여러분과 저에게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의 기도 응답입니다. 십 절로 십이 절에 하나님은 이 예레미야에게 말씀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복을 받도록 너는 기도하지 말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왜? 금식을 하고 번제와 소제를, 번제와 또 다른 제사를 드릴지라도 내가 그 예배를, 금식을 받지 않겠다라는, 번제와 소제를 드리고 금식 기도를 드려도 받지 않겠다라는, 그리고 복을 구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이미 이 백성들의 습관적인 우상숭배와 이 교만한 죄 때문에 바벨론에게 징벌을 이미 결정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 내가 구하여도 그 기도가 재앙이 돌이켜지지 않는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이 절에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내가 그들을 멸하리라. 결국 바벨론의 침공으로 말미암아 성읍이 멸망을 당하고 그뿐만 아니라 기근, 전염병을 그들에게 줄 것이다. 여러분, 한때는 유다 백성들이 기근으로 말미암아 먹을 것이 떨어지고, 또는 한때 이 바벨론의 포위로 말미암아 이 외부로부터 전혀 출입을 하지 못하게 되어지니까 나중에 먹을 것이 없어서 이 부모가 자녀를 어, 그 부모가 자녀를 에, 먹는 이런 어떤 참혹한 사태가 벌어질 때도 있다라는. 여러분, 참으로 이 하나님 앞에 범죄가 얼마나 무서운지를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께 응답이 되어지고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께 열납이 되어져야 할 텐데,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교만하고 세상 죄악을 탐닉하고 이런 습관화되어진 죄악이 우리를 지배하고 있다라면은 우리는 돌이키고, 또 이 백성들이 그러한 가운데 있다라면은 우리는 예레미야와 같이 눈물의 도고의 기도를 드려서 다 같이 여러분과 저도 하나님 앞에 언약의 백성으로 복을 받고 살아가고, 또 여러분과 저 때문에 이 짐승과 가축과 자연까지 복을 받는 이러한 축복과 은혜가 있어지도록 이 새벽에도 예레미야의 도고의 기도가 우리에게 있어지고 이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와 하나님이 심판 대신에 축복으로 은혜의 이른 비, 늦은 비에 단비를 내려주시는 은혜가 있어지도록 하나님의 은총과 축복을 구하는 이 새벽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습관화되어진 유다 백성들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하여 이제 이들에게 기근의 심판이 내려지게 될 것이며, 사람들은 먹을 물을 구하지만은 구하지 못하고 짐승들은 먹을 풀을 구하지만은 구하지 못하는 죽어가는 안타까운 일들이 일어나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지금 지구촌은 폭염, 호구, 기근 여러 가지 많은 모습으로 고통 중에 있습니다. 이 지구촌의 모든 백성들이 다시 하나님에게 돌아오게 하여 주시고, 만복의 근원자 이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고 지배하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께 나오는 아름다운 축복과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예레미야와 같이 이 지구촌과 이 백성들을 향한 도고의 기도가 있게 하여 주시고, 언약의 백성, 택한 백성들을 위하여서라도 하나님이 이 지구촌을 버리지 말아 주시고 이 나라를 버리지 말아 주시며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모든 이 재난과 어려움 심판으로부터 구원해 주시는 소망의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기도하고 간구하고 부르짖을 때에 주의 성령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겸손한 마음으로 그 말씀을 받고 교만한 마음으로 말씀을 듣지 않는 이 백성이 되지 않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